이번 작품은 See You Tonight, 오늘 밤에 만나요입니다. 32카운트 4 wall beginner 레벨입니다. 스텝과 restart는 없습니다. 스텝 설명 시작합니다. 섹션 1, 오른발 chassé 스텝으로 시작합니다. Side together, side, 왼발 back rock, recover. 왼발 chassé 스텝, side together, side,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면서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섹션 1 카운트 1 and 2, 3, 4, 5 and 6, 7, 8. 섹션 2, 오른발 toe touch together, 왼발 toe touch together. Rocking chair입니다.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자, 오른발 사선 방향으로 forward step, 왼발 크로스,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킥. 왼발 사선 방향으로 back step, 크로스, 왼발 back step, 오른발 킥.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 side step 하면서 hip bop 4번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번엔 왼발이 스텝, side step 놓으면서 hip bop 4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때 팔 동작이 같이 있습니다. 자, 팔 동작은 오른발 스텝 놓으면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여줍니다. 다시 왼쪽은 왼발 내려놓으면서 왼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카운트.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풀 카운트입니다. 섹션 1, 1 and 2, 3, 4, 5 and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Two wall입니다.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wall입니다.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번째 wall입니다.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색깔 restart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